오늘은 처음으로 춤을 배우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제가 챌린지 꼭 춤 배우기 챌린지를 하고 싶었는데 오늘 친한 오빠랑 시간이 맞아서 이렇게 가고 있어요.
시작. B tomboy. 앞으로 지나가. 앞으로, 내 앞으로 지나가. 내 앞으로 지나가. 아니 그냥 걸어가. 이거 뭐냐고.
어떻게 지나가 이렇게 가라고?
아니 이렇게 왔으면 이렇게 지나가면 되잖아.
아, 그냥 지나가는 거야?
아니 그냥 지나가면 되는데 이걸 굳이 어, 어, 어. One, two, three. 빠 빠바바바.
아.
여기를
네, 아, 머리를?
어, 머리를 넘으면 되는데 아니 그 느낌만 잡으면 돼. 후, 오케이, 딱 그 정도만. 아, 미치겠다. 둥둥.
아, 약간 리듬을 타서?
약간 음.
완전.
<laughs> 그리고 빰빰빰빠바바. 아, 너무 다시 다시 한 번만 해봐.
Yeah, tomboy. Yeah, I'll be the tomboy. This is my attitude. Yeah, I'll be the tomboy. That's why.